조선업 이제 고점 아닌가요? 많은 분들이 그렇게 물어보죠, 항상. 그런데 HD현대중공업은 6월 말 기준에 목표 주가가 55만 7천원까지 상향됐고 PER 20배 넘는데도 기관은 계속 매수 중이에요. 단순한 수급이 아니라 이 산업의 본질이 지금 바뀌고 있다는 신호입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그 흐름의 중심에 있는 조선업, 왜 지금이 끝이 아니라 시작인지 보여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전 세계가 흔들리고 있습니다. 미국, 중국, 유럽 할 것 없이 모두가 우리만 살자는 보호무역주의로 돌아가고 있는 이 시기, 전통의 제조강국들이 일제히 다시 만들자는 구호를 외치며 30년 동안 이어졌던 글로벌 분업 체계를 스스로 파괴하고 있는 이 혼란의 한가운데에서 왜 하필 조선업일까요? 그 이유를 오늘 확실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 세계 경제는 지금 95년 전으로 회귀하고 있다. 요즘 시장 정말 어렵습니다. S&P 500이 사상 최고치를 경신하는 와중에도 대부분의 기업 주가는 큰 반등은 없고 힘없이 흘러내리고만 있는데요. 국내 증시는 나스닥과 디커플링된 채 상승 모멘텀 없이 저점만 갱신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 모든 원인은 단 하나, 바로 불확실성입니다. 그리고 이 불확실성의 시작은 보호무역의 기한입니다. 1930년 미국은 자국의 산업을 보호하기 위해 스무트-홀리 관세법을 통과시켰습니다. 2만 개가 넘는 수입품에 고율 관세를 때렸고 이에 반발한 영국, 프랑스 등 유럽 각국은 보복 관세로 응수합니다. 그 결과 세계 무역은 붕괴되고 대공황이 찾아오게 됩니다. 자, 이 뼈아픈 역사 속 교훈을 기억하며 세계는 자유무역 체제를 채택해 왔습니다. 1947년 GATT, 즉 관세 및 무역에 관한 일반협정이 출범하며 관세 철폐를 위한 국제적 논의가 시작됩니다. 그리고 1995년 세계무역기구 WTO가 창설되며 전 세계는 본격적인 자유무역의 시대로 들어섭니다. 한미 FTA, EU와의 경제동반자 협정 등 수많은 무역협정이 체결되었고 이 시기를 거치며 대한민국은 경공업, 중공업, 반도체로 이어지는 제조업의 완성테크를 구축하게 됩니다. 그리고 이걸 모범답안처럼 따라한 나라, 바로 중국입니다. 13억의 내수시장과 저렴한 인건비, 국가 단위의 통합 인프라로 무장한 중국은 그야말로 세계의 공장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 흐름이 마음에 안 드는 한 나라가 있습니다. 바로 미국입니다. 글로벌화의 명분 아래 미국은 제조업과 일자리를 아시아에 내어줬고 남은 건 금융과 기술뿐. 그렇다 보니 자국민들은 상대적 박탈감을 느낄 수밖에 없었습니다. 이 국민들의 분노와 좌절, 이 감정을 대변한 인물이 누구였을까요? 바로 미국의 대통령 도널드 트럼프입니다. 일자리를 되찾겠다. 미국을 다시 위대하게 만들겠다. 그는 관세 전쟁이라는 과감한 선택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드디어 2025년 트럼프가 돌아왔습니다. 2025년 4월 2일 트럼프는 당선 후 첫 공식 성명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Liberation Day.
오늘은 해방의 날이다. 미국이 무엇으로부터 해방된다는 걸까요? 그는 말합니다. 전 세계가 우리 미국의 부채에 무임승차해왔다. 이제 우리는 우리가 낸 값만큼만 살겠다.
이 선언의 본질은 자유무역 포기입니다. 그 대가로 세계는 새로운 무역 질서를 맞이하게 됩니다. 트럼프는 모든 글로벌 기업에게 말합니다. 미국에서 만들어라. 아니면 관세 폭탄이다. 하지만 현실은 복잡합니다. 미국은 인건비가 높고 노동 집약적 산업이 정착하기엔 너무나 많은 제약이 있죠. 결국 기업들은 어떻게 움직이느냐? 완전한 리쇼어링, 즉 미국 이전은 포기하고 차선책인 nearshoring, 즉 동남아 이전 선택을 하게 됩니다. 이로 인해 동남아의 제조기지화는 가속화되고 전 세계 물류 노선은 재편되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여기서부터가 지금 저희에게 가장 중요한 정보입니다. 노선이 바뀌면 뭐가 필요할까요? 바로 새로운 선박입니다. 여러분, 컨테이너선 하나가 어느 항로를 지나가는지를 보면 지금 어떤 산업이 흥하고 어떤 국가가 성장 중인지 보입니다. 공장이 생기면 선박이 필요하고 수출입이 늘면 물동량이 증가하죠. 즉 제조업의 재편이 시작되는 이 시점에서 조선업은 물류체계 재편을 가능케 하는 핵심 중의 핵심인 겁니다. 이런 이유로 트럼프가 선박 구매 언급을 한 것은 계획된 수순이고 조선업에 대한 투자는 미리 정해진 판이었다는 겁니다. 현대 미포조선, 한국조선해양, 그리고 삼성중공업, 2024년 말부터 조선주는 묘한 움직임을 보이기 시작했습니다. 기관들이 조용히 담기 시작했고 외국인의 수급도 점차 증가했죠. 그리고 2025년 3월부터는 거래량이 폭증하며 본격적인 시동을 거는 모습입니다. 즉 스마트머니는 이미 포지션을 잡았습니다. 이제 우리 같은 개미들이 해야 할 일은 단 하나, 지금 이 흐름을 정확히 이해하고 확신을 가지고 매수하는 것, 바로 이겁니다. 2025년 조선업 슈퍼사이클, 이건 단순한 유행이 아닙니다. 데이터가 보여주고 있습니다. 신규 수주량 전년 대비 37% 증가했고요. LNG선, 초대형 컨선, PC선 중심의 고부가가치 선박이 증가했습니다. 원자재 가격 안정으로 조선사 마진이 확대됐고요. 인건비 상승에도 자동화로 비용 통제가 가능합니다. 게다가 가장 중요한 포인트, 주가는 아직 저평가 구간이라는 겁니다. 많은 종목이 과거 고점 대비 40% 이상 저평가된 위치에 있습니다. 이건 기회입니다. 2008년 글로벌 금융위기 이후 세계는 새로운 물류체계를 구축했고 이때 조선업은 부활의 날개를 달았습니다. 지금은 그보다 훨씬 더 큰 무역 재편이 시작된 시기입니다. 그리고 전 세계가 동시에 움직이고 있다는 것도 한몫을 하는데요. 유럽은 유럽대로 제조업 부활을 외치고 있고 동남아는 아예 신규 제조업으로 변신 중이며 미국은 아예 자국 내의 모든 산업을 끌어들이려 합니다. 이때 가장 중요한 게 아까도 말했던 선박입니다. 이제 마지막 결론 말씀드리겠습니다. 지금의 무역전쟁, 누군가에게는 리스크일지 모르지만 조선업에서는 30년에 한 번 올까 말까 한 기회입니다. 물류대란은 곧 수주 증가로 이어지고 글로벌 수요 확대는 선가 상승과 마진 개선으로 연결됩니다. 그리고 우리는 이 흐름 속에서 아직 저평가된 종목을 고를 수 있는 굉장히 희귀한 타이밍에 와 있습니다. 지금 화면에 보이시는 번호로 단 두 글자 투자라고 연락 주시면 조선업 중에서도 기관들이 포지션을 잡기 전이고 미디어에도 언급되지 않고 실적, 수주, 기술, 추가로 정부 수혜까지 다 갖춘 히든 종목 공유해 드리겠습니다. 자, 화면에 보이는 게 제 개인 번호입니다. 투자라고 단 두 글자만 남겨주세요. 유료 리딩방 절대 아니고요. 그 어떤 조건도 따로 없습니다. 그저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됩니다. 100% 무료로 조선업 정보와 실시간 시황, 그리고 리딩방 링크 공유 드립니다. 주의하셔야 할 점이 하나 있는데요. 사칭과 금전 요구 사례가 많으니까 꼭 주의해 주시고 정석인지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2025년 세계는 다시 혼돈으로 돌아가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 혼돈 속에서 누군가는 벼락부자가 되고 있습니다. 흐름을 바꾸는 건 불가능하지만 흐름을 읽고 올라탈 수는 있습니다. 오늘 영상 여기까지고요. 다음에 더 재밌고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